이분들이 전능하신 하나님 교회의 잘
예, 지난번에 저분들 교재 들었는데 너무 실제적이고 알기
잘 알아보는 건 참 나쁜 일이죠.
여기 있습니다.
쉽더라고요. 아, 저도 진작부터 알아보고 싶었어요.
그래요.
정말 오랫동안 좋은 설교 못 들었네요.
그래요.
이번에 정말 잘 들어봐야겠어요.
몰랐던 거 오늘 물어봅시다.
그렇게 하죠.
네, 그래요.
맞아요.
네. 방 형제님, 텐 형제님. 교계의 목사 장로는 다 예배당에서 하나님을 섬기는 분들인데 이치대로라면 주님이 다시 오시는 일에서 깨어있어 기다리며 신중하게 대해야 하잖아요.
그럼요.
네.
근데 왜 전능하신 하나님의 말세 역사를 찾거나 알아보기는커녕 오히려 유언비어를 날조하고 정죄하고 논단하면서 신도들을 미혹해 참도를 알아보는 걸 막는 거예요?
그래요.
이 문제를 교제 좀 해주세요.
네.
예, 맞아요. 그래요. 좋습니다.
그래요. 그분들도 십계명에 내 이웃에 대해 거짓 증거하지 말라는 말씀 다 아실 텐데 왜 동방번개에 대해 유언비어를 날조하고 정죄하는 거예요? 그리고 우리한테 동방번개를 경계하고 만나지도 말라고 하고 동방번개의 도도 못 듣게 하고 전능하신 하나님의 말씀도 못 보게 하는데 그분들은 왜 그렇게까지 하죠?
그러게요. 아유, 그래요.
이 문제는 사실 이상할 것 없습니다. 당시에 주님이 오셔서 역사하실 때에도 교계의 대제사장과 서기관, 바리새인들의 미친 듯한 반대와 대적, 그리고 정죄를 받아 마지막에 십자가에 못 박히셨죠. 이건 역사적 사실입니다. 그렇죠.
그렇죠.
그럼 한번 생각해 보세요. 주님이 왜 교계에 의해 십자가에 못 박히셨을까요?
글쎄요. 이게 대체 어떻게 된 일이죠?
아유, 이런 문제 생각도 안 해봤어요.
이 문제를 정확히 알게 되면요, 말세에 전능하신 하나님이 교계에 의해 다시 십자가에 못 박히는 원인을 쉽게 알 수 있어요. 말세에 전능하신 하나님이 발표하신 건 다 진리이고 하시는 것도 바로 말세의 심판 사역인데 교계 목사와 장로들이 미친 듯이 정죄하고 모독하고 있어요. 이건 정말 깊이 반성할 문제죠. 이렇게 하나님의 말세 역사를 정죄하는 건 성령을 모독하는 겁니다. 말세의 그리스도를 십자가에 다시 못 박는 셈이죠. 이 문제는 성질이 너무 심각합니다. 단지 사람들이 이 일에 대해서 잘 몰라서 교계 목사와 장로는 다 예배당에서 하나님을 섬기는 사람인데 왜 참 도를 찾지도 알아보지도 않고 정죄하냐고 말하는데요. 사실은 그 사람들의 본성과 관련됩니다. 아시다시피 유대교의 대제사장과 서기관, 바리새인은 다 성전에서 하나님을 섬기던 사람들입니다. 주님이 역사하시는 기간에 그들 중 대부분이 주님의 역사와 말씀이 권세와 능력이 있다고 인정했는데 왜 주님을 십자가에 못 박았을까요?
성경의 기록을 보면 알 수 있습니다. 당시에 주님이 역사하고 전도하실 때 온 유대를 뒤흔들어 놓았죠. 예수님이 오병이어로 5,000명을 배불리고 앉은뱅이가 걷고 소경이 보고 죽은 사람이 살아나는 등등 유대 전역에 큰 파문을 일으켰습니다. 이걸 본 많은 사람들이 주님의 이름과 역사하신 사실을 전파해 주님을 따르는 사람도 점점 더 많아졌죠. 하지만 대제사장과 서기관, 바리새인들은 이 사실을 보고 속으론 미워했습니다. 만약 주님이 계속 이렇게 하신다면 유대교의 신도들이 언젠가는 다 주님을 따를 것이고 온 유대교도 얼마 못 가 마비되고 무너진다는 걸 잘 알고 있었기 때문에 그들은 유대교의 존재와 성경의 존엄을 유지하기 위해서, 사실은 지위와 밥줄을 지키기 위해서 주님을 정죄하고 유언비어를 날조해 모함했고 마지막에 로마 정부와 결탁해 주님을 잔혹하게 십자가에 못 박았던 겁니다.
맞아요. 사실 맞아요.
네,
자기 이익을 위해 못 박은 거였네요. 그래요, 진짜 비열해요. 세상에.
마찬가지로 오늘 교계의 목사와 장로도 전능하신 하나님의 말씀이 진리이고 권세와 능력이 있다는 걸 알지만 이런 말씀을 교계의 진리를 사랑하는 사람에게 전하면 다 하나님의 말씀과 음성이라고 인정하고 주님이 이미 돌아오셨다고 인정할 것이기 때문에 목사 장로들은 신도들이 전능하신 하나님의 말씀을 보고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걸 아주 겁내고 신도들이 전능하신 하나님을 따르는 걸 더 겁냅니다.
네.
그러면 그들의 지위가 없어지고 밥줄이 끊어지게 됩니다. 그래서 전능하신 하나님을 특히 미워하고 미친 듯이 유언비어를 날조해 논단하고 대적하고 정죄하고 참도를 알아보려는 사람들을 극력 방해하고 막는 겁니다. 이건 분별 있는 사람이라면 다 알 수 있는 사실이죠.
네, 그래요.
보시다시피 교계 목사나 장로가 전능하신 하나님을 대적하고 정죄하는 것과 유대의 바리새인이 주님을 대적한 근원은 같은 것입니다.
네.
맞아요.
다 진리를 싫어하고 증오하고 하나님을 대적하는 사탄 본성의 지배를 받아섭니다.
아, 이런 일이었네요.
맞아요.
사실이 증명하듯이 교계의 목사와 장로 중에 전능하신 하나님을 대적하는 사람은 하나님을 진실로 섬기는 사람이 아니라 틀림없이 다 외식하는 바리새인이고 적 그리스도입니다.
진리와 하나님을 증오하면 다 적그리스도네요.
뭐라고요?
목사와 장로가 적그리스도라고요?
아유, 이렇게 교제해 주시지 않으면 정말 모르죠.
이렇게 교제해 주시니 아주
이렇게 얘기해 주시니
먼저 들어봅시다.
분명해지네요.
환해지네요.
정말 그래요.
네, 그래요.
맞습니다. 당시 유대의 바리새인들은 주님의 역사로 인해 드러난 적그리스도입니다.
오늘날 교계의 목사와 장로도 전능하신 하나님의 말세 역사로 인해 드러난 적그리스도입니다. 그들이 진리를 증오하는 실질은 같습니다. 다 하나님의 성육신을 부인하는 적그리스도입니다. 바로 성경에 말한 것과 같죠. 미혹하는 자가 많이 세상에 나왔나니 이는 예수 그리스도께서 육체로 임하심을 부인하는 자라. 이것이 미혹하는 자요 적그리스도니 하나님의 영은 이것으로 알지니 곧 예수 그리스도께서 육체로 오신 것을 시인하는 영마다 하나님께 속한 것이요 예수를 시인하지 아니하는 영마다 하나님께 속한 것이 아니니 이것이 곧 적그리스도의 영이니라. 오리라 한 말을 너희가 들었거니와 이제 벌써 세상에 있느니라. 그래서 하나님의 성육신을 인정하지 않는 건 적그리스도임을 확신할 수 있어요. 성육신을 거부하고 정죄하고 대적하는 사람은 다 적그리스도입니다. 진실로 하나님을 믿고 하나님을 아는 사람은 꼭 성육신의 역사를 받아들일 것이고 반대로 그렇지 않은 사람은 반드시 성육신 하나님을 정죄하고 대적할 겁니다.
그래요. 일리가 있네요.
말세의 그리스도, 전능하신 하나님의 역사는 모든 적그리스도와 불신파를 드러내고 양과 염소, 선한 사람과 악한 사람을 다 갈라냅니다. 이러면 사람은 각기 종류대로 됩니다.
아유, 그렇군요.
그래서 하나님을 믿으면서 적그리스도를 분별할 줄 모른다면 쉽게 미혹과 통제를 받아 하나님의 보좌 앞으로 돌아오기가 어려운 겁니다.
네.
이렇게 교제하니 그래요.
이제 보니 이렇게 분별하는 거였네요.
얼마나 좋아요. 너무 확실하네요.
목사와 장로가 정말 미친 듯이 전능하신 하나님에 대해 유언비어를 날조하고 모독하는 걸 보면 진리를 싫어하고 증오하는 게 틀림없어요. 정말 그렇네요. 만약 그 사람들이 정말 진리를 사랑한다면 분명 경외심이 있을 텐데 진리를 발표하신 하나님을 어쩜 이렇게 적대시할 수 있죠?
아유, 네.
지금 이 사실은 이미 드러났네요.
그러네요. 목사 장로가 이렇게 미친 듯이 전능하신 하나님을 대적하고 정죄하는 걸 보면서 그들의 사탄 본성과 외식하는 실질을 분명히 알게 됐어요. 전능하신 하나님이 말세 역사로 드러내시지 않았더라면 우린 그들이 바로 당대의 바리새인이고 말세에 드러난 적 그리스도인지 분별하기 어렵습니다.
맞아요.
그들은 하나님의 원수이고 또 하나님을 진심으로 믿는 사람들의 원수예요.
그래요.
바로 이 사람들이 우리가 천국 가는 길을 막은 겁니다.
맞네요.
맞네요. 목사 장로는 지위와 밥줄을 위해 정말 수단을 가리지 않네요.
아유, 그래요.
하나님을 논단하고 정죄하는 말을 함부로 내뱉고 하나님을 대적하는 악한 일은 뭐든지 다
맞아요.
아유, 그래요.
저질러요. 정말 사악하고 비열해요.
그러니까요. 아유, 외식하는 바리새인과 별 차이가 없어요. 다 진리를 증오하는 사람들이네요. 응?
맞아요. 맞아요.
목사 장로님들이 좀 악하다 그래도 진리를 증오한다 그러면 안 되지.
분별 없으면 너무 위험해요.
그래요.
여러분이 교제해 주신 건 사실 다 맞아요. 목사 장로는 정말 외식하는 거예요. 전능하신 하나님의 말세 역사를 찾지도 알아보지도 않고 미친 듯이 대적하고 정죄만 하니 정말 그들의 본성이 바로 진리를 싫어하고 증오한다는 걸 드러냈네요. 그러나 목사 장로는 항상 신도들에게 성경도 읽어주고 설교하고 기도하고 사랑도 베풀고 성경을 지키라고 하니 만약 그들을 외식하는 바리새인이라고 하면 대부분 신도들은 그래도 분별할 줄 모를 거예요. 두 분이 좀 더 상세하게 교제해 주시면 좋겠어요.
좋죠. 당시에 유대교의 바리새인도 예배 드릴 때 사람들에게 성경을 자주 해석해주고 신도들을 위해 기도했는데 사람들이 보기에 아주 경건하지 않습니까? 그런데 주님은 왜 외식하는 바리새인들에게 화가 있다고 하시면서 저주하셨겠습니까? 주님이 그들을 억울하게 하신 걸까요? 주님의 말씀이 진리가 아니라고 하는 건 아니겠죠? 주님이 일을 잘못하셨을 거라 의심하는 건 아니겠죠? 목사 장로가 외식하는 바리새인인지 아닌지 적그리스도인지의 여부를 분별하려면 신도들을 어떻게 대하는가만 봐서는 안 됩니다. 가장 중요한 건 그들이 어떻게 주님을 대하고 또 진리를 대하는지. 겉으로는 신도들을 사랑하지만 주님을 사랑하는지를 봐야 합니다. 사람에게는 사랑이 있는데 주님과 진리를 대할 때는 귀찮아하고 증오로 가득 차고 말세의 그리스도, 전능하신 하나님을 논단하고 정죄한다면 이게 바로 외식하는 바리새인이 아닙니까? 적 그리스도가 아닙니까?
네, 맞습니다.
겉보기엔 설교하고 사역하면서 고생을 많이 하는 것 같지만 면류관과 상을 받기 위한 거라면 주님께 순종하고 충성한다고 할 수 있을까요? 사람이 외식하는지의 여부를 분별하려면 주로 사람의 속마음과 품은 마음을 봐야 합니다. 이렇게 분별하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이렇게 교제해 주시니 이젠 알겠네요.
하나님은 사람의 마음을 감찰하십니다. 사람의 진실되게 주님을 사랑하고 순종하는지의 여부는 주로 주님의 말씀을 실행하고 준행하는지 주님의 계명을 지키는지를 봐야 하고 주님을 높이고 증거하는지 그리고 하나님의 뜻대로 행하는지를 봐야 합니다.
네, 맞아요.
그렇군요.
바리새인이 예배에서 늘 사람에게 성경을 해석해주고 매사에 성경의 규례를 지키고 사람에게 사랑을 베풀지만 사실 그들이 한 모든 것은 하나님의 말씀을 실행하는 게 아니고 주님의 계명을 지키는 것도 아니라 사람에게 보여주기 위한 것입니다.
주님이 그들을 들춰내신 것과 같습니다. 저희 모든 행위를 사람에게 보이고자 하야 하나니 곧 그 차는 경문을 넓게 하며 옷수를 크게 하고 그들은 일부러 회당과 십자길에서 기도를 길게 하고 금식할 때 일부러 얼굴을 일그러뜨려서 금식했다는 걸 다른 사람이 한눈에 알아보게 하고 또 일부러 거리에 나가 구제하고 선행을 해서 사람들에게 보여주고 손을 잘 씻지 않으면 밥을 먹지 않는다는 옛날 사람들이 남겨놓은 종교의식도 대대로 지켜왔습니다.
네, 그래요.
금식할 땐 일부러.
바리새인은 사람의 옹호와 숭배를 얻기 위해 소소한 일들에서 신경 써서 자신을 위장하고 또 사람을 종교적인 예배, 찬양으로 이끌거나 선조들이 남긴 유전만 지키게 했을 뿐 하나님 말씀을 실행하고 계명을 지키고 진리 실제에 진입하도록 인도하지 않고 진리를 실행해 하나님께 순종하고 경배하도록 인도하지 않았습니다. 그들은 일부 외적인 행위로 신도들을 미혹하고 기만한 것입니다.
일리 있는 말이에요.
그래요.
주님이 전도하면서 역사하실 때 경건한 척하는 바리새인들은 지위와 밥줄을 지키기 위해서 성경을 지켜야 한다는 구호를 외치며 공공연히 하나님의 율법과 계명을 저버렸고 유언비어를 날조하고 거짓 증거하면서 미친 듯이 주님을 정죄하고 모함했고 신도들이 주를 따르는 것을 갖은 방법으로 막았습니다. 마지막에 또 집권당과 결탁해서 주님을 십자가에 못 박았습니다. 그렇군요.
네, 그렇군요.
이렇게 외식하고 진리를 증오하는 바리새인의 실질이 완전히 드러난 겁니다. 그들의 적그리스도 실질도 여기서 전부 드러난 거죠. 보시다시피 바리새인의 실질은 외식하고 음험하고 간사고 악독합니다. 그들은 모두 하나님의 도와 엇나가고 사람을 농락하는 가짜 목자들입니다.
아유, 그렇네요.
그들이 신도들을 미혹해서 결박하고 교계를 통제하면서 하나님과 적대하고 성육신하신 그리스도를 미친 듯이 부인하고 정죄하고 증오한 것은 바로 독립왕국을 세우는 적그리스도라는 걸 충분히 증명합니다.
아유, 그렇네요. 바리새인과 적그리스도를 분별하려면 사람을 어떻게 대하는가만 볼 게 아니라 중요한 건 주님의 말씀대로 실행하고 주님을 사랑하는지를 봐야 되네요.
네.
네, 그래요.
네.
맞는 말이에요.
아, 이분들이 바리새인을 아주 투철하게 해부하네요.
저분들 얘기 성경에 다 분명하게 기록돼 있어요.
기록되어 있기는 해도 이렇게 분별한 적은 한 번도 없잖아요.
정말 부끄럽네요. 성경을 이렇게 오래 봤어도 바리새인의 실질을 조금도 몰랐어요. 이렇게 알려주셔서 정말 제 시야가 넓어지고 분별이 생겼어요. 정말 큰 도움이 되네요.
네, 맞아요.
맞아요.
우리 스스로 성경을 보고 주님의 말씀을 본다 해도 평생을 가도 바리새인의 실질을 알아보지 못할 거예요.
맞아요. 그래요.
지금 저를 보니 제가 바리새인인 것 같아요. 제가 하나님을 대적하는 사람인데 정말 주님을 믿었어도 너무 미련했어요.
하나님께 감사드립니다. 오늘 하나님이 외식하는 바리새인의 진면목을 보여주셨습니다. 정말 하나님의 축복입니다.
정말 그렇습니다.
주님께 감사드립니다.
주님께 감사드려요.
지금 우리가 외식하는 바리새인들의 갖가지 표현을 보고 나서 다시 오늘날 교계의 목사 장로를 대조해보면 그들이 바리새인과 같다는 걸 쉽게 발견할 수 있고 다 주님의 말씀과 계명을 실행하지 않고 주님을 높이거나 증거하지 않는다는 걸 알 수 있어요. 그들은 그저 성경만 미신하고 숭배하고 높이는 사람이고 시간에 맞춰 예배드리고 아침 기도하고 떡을 떼고 성찬을 나누는 등등 갖가지 종교의식이나 지키고 겸손하고 인내하고 경건하고 사랑하라고 말해주는 것만 중요시하지 마음으로는 하나님을 사랑하지 않고 순종은 더 말할 것도 없고 경외심은 조금도 없습니다. 그들이 사역하고 설교하는 건 성경 지식이나 신학 이론을 지키고 해석하는 것만 신경 쓰고 주님의 말씀을 어떻게 실행하고 체험해야 하는지, 주님의 계명을 어떻게 지키고 주님의 말씀을 어떻게 전하고 증거해야 하는지, 어떻게 천부의 뜻대로 행해야 하는지, 어떻게 진실로 하나님을 사랑하고 순종하고 경배해야 하는지 등등 주님의 요구에 대해서는 찾지도 생각해보지도 않았고 주님의 마음을 헤아리지도 않았습니다. 더군다나 사람을 인도해 실행하거나 지키게 하지도 않았죠.
정말 맞는 말이에요.
그들이 곳곳에서 성경 지식과 신학 이론을 설교한 목적은 바로 자신을 자랑하고 내세워 남들이 우러러보고 숭배하게 하기 위한 겁니다. 그래서 전능하신 하나님이 오셔서 진리를 발표해 말세 심판 사역을 하실 때 이런 목사와 장로들은 교계에서 영원히 권력을 잡고 신도들을 통제해 독립왕국을 세우려는 야심을 채우려고 공공연히 주님의 말씀에 엇나가고 전능하신 하나님에 대해 유언비어를 날조하고 논단하고 공격하고 모독하면서 신도들이 참도를 알아보는 것을 극력 막고 있습니다. 주님은 사람에게 슬기로운 처녀가 되어 누가 신랑이로다 하고 외치면 맞으러 나오라고 가르치셨지만 그들은 주님이 다시 오셨다는 소식을 듣고도 오히려 교회를 차단하고 신도들이 참도를 알아보는 걸 막고 있습니다.
그렇네요.
우리도 큰 해를 입었어요.
주님은 이웃을 네 몸과 같이 사랑하라고 하셨는데 그들은 신도들에게 말세 역사를 증거하는 형제자매들을 때리라고 시켰습니다.
주님은 거짓말이나 거짓 증언을 하지 말라고 하셨는데 목사 장로는 여러 가지 유언비어를 날조해 전능하신 하나님을 모함하고 비방했고, 더구나 중공악당과 결탁해 하나님의 말세 역사를 대적하고 정죄했고 전능하신 하나님 교회에 먹칠까지 했습니다. 보시다시피 교계의 목사 장로가 한 말과 행위는 완전히 주님의 가르침에 엇나간 것입니다. 그들은 외식하는 바리새인과 마찬가지로 다 소경 인도자고 하나님을 대적하고 사람을 미혹하는 사람입니다.
말씀 너무 좋네요.
맞는 말이에요.
아유, 이렇게 교제해 주시니
다 실제 사실이죠.
제가 전능하신 하나님의 말씀 읽어드리겠습니다.
환해지네요.
608페이지입니다. 만일 너의 속마음이 하나님께 순종하기 위해서가 아니라 다른 목적이 있다면 너의 말과 행함, 더 나아가 하나님 앞에서의 너의 기도, 심지어 너의 일거일동마저도 하나님을 대적하는 것에 속한다. 설사 너의 말이 부드럽고 태도가 온화하고 너의 일거일동과 표정이 사람이 보기에 다 적합하여 마치 순종하는 자 같을지라도 너의 속마음과 하나님을 믿는 관점을 놓고 말하면 네가 하는 모든 것은 다 하나님을 대적하고 악을 행하는 것이다. 겉으로는 양처럼 순종하나 마음속으로는 악의를 품고 있는 이러한 사람은 양가죽을 쓴 이리에 속하는데 직접 하나님을 거스르는 사람이다. 이러한 사람을 하나님은 하나도 용서치 않는다. 성령은 하나하나 드러내어 모든 사람으로 하여금 보게 할 것이다. 무릇 외식하는 사람이라면 기필코 성령께 버림받을 것이다. 누구도 조급해하지 말라. 이러한 사람을 하나님은 하나하나 처벌하고 하나하나 해결한다. 형제자매님, 교계의 목사 장로는 겉으로는 겸손하고 인내하고 사랑이 있지만 마음은 음험하고 교활하고 악독합니다. 그들은 참도를 지키고 양떼를 보호한다는 명의로 공공연히 전능하신 하나님을 대적하고 정죄하고 신도들을 통제해 교계에서 영원히 권력 잡고 독립왕국을 세우려고 꾀합니다. 진리와 하나님을 증오하는 이 외식하는 바리새인들은 바로 전능하신 하나님의 말세 역사에 의해 완고한 적그리스도로 드러난 집단입니다. 그래서 진심으로 하나님을 믿는 사람은 그들의 외식하는 실질과 적그리스도의 사탄 본성을 분별할 줄 알아야지 더는 그들의 기만과 미혹, 농락과 통제를 받지 말고 참 도를 알아보고 전능하신 하나님의 말세 역사를 받아들여 하나님의 보좌 앞으로 돌아와야 합니다.
그래요. 그래요. 맞는 말이에요.
목사 장로를 정말 분별해야겠어요.
그래요.
안 그러면 너무 위험해요.
분별할 줄 알아야겠네요. 그렇죠?
여러분의 교제 다 실제 사실이네요. 전에는 목사 장로가 성경을 해석하면서 사람 앞에서 겸손과 사랑을 말하길래 성경 진리를 잘 따르는 사람이라고 생각했었는데 말세의 그리스도를 정죄하고 대적하는 사실에서 외식하는 그들의 이면을 분명히 보게 됐어요. 그들은 다른 사람을 사랑하는 것 같지만 주님에 대해서는 사랑이 없고 경외심과 순종도 없어요. 이건 틀림없어요.
그들이 동방 번개에 대해 미친 듯이 유언비어를 날조하고 논단하고 비방해 참 도를 알아보지 못하게 막은 일에서 보면 바리새인과 똑같이 비열하고 악독합니다. 전에 우린 다 그들에게 미혹돼 속고 있었네요.
그래요.
주님을 믿으면서 그들에게 미혹돼 지위와 밥줄을 잡으려는 그들의 도구로 이용된 셈이죠. 이거 완전히 우롱당한 거잖아요.
그러게요.
아유, 보니까 사람이 진리를 깨닫지 못하면 바리새인을 분별할 수 없고 속을 수밖에 없네요.
그러게요. 그래요.
그래요.
종교에서 주님을 믿으면 정말 너무 쉽게 바리새인에게 미혹되네요. 슬기로운 처녀가 돼서 하나님의 음성을 듣거나 하나님의 역사를 받아들이기가 쉽지 않아요.
그래요.
진리와 생명을 얻기도 정말 쉽지 않고요.
그래요. 목사 장로가 늘 성경을 해석하고 성경으로 사람을 가르치지만 오히려 자기들은 주님의 말씀을 지키지 않고 종교의식이나 규례만 지키네요. 그들의 행위는 다 사람을 기만하고 미혹하는 거고 하나님을 대적하는 악행이에요. 정말 너무 음험하고 악독해요.
정말이에요.
정말이에요.
맞아요. 목사 장로는 여태껏 바리새인을 어떻게 분별하는지 알려준 적이 없어요. 저도 이렇게 오래 믿었어도 주님이 바리새인을 드러내는 말씀을 깨닫지 못하고 있었네요. 오늘 여러분이 이렇게 교제해 주시니 주님이 왜 바리새인을 증오하고 저주하셨는지 이제야 알겠어요. 생각해보면 목사 장로는 우리에게 성경 지식이나 신학 이론만 말해주면서 제 자랑만 했지 주님을 높이거나 증거하지도 않고 말씀대로 실행하고 진입하게 인도하지도 않았어요. 지금까지도 저는 주님이 발표하신 진리가 얼마나 되는지, 어떻게 주님의 말씀을 실행하고 진입해야 하는지 모르고 있어요. 그 사람들은 정말 우리를 어지간히 해친 게 아니네요.
그래요, 맞아요.
더 가증스러운 건 전능하신 하나님을 대적하고 정죄하게 했는데 이건 바리새인과 똑같이 우리를 지옥에 데려가는 게 아닙니까?
맞아요. 이런 거였군요.
맞아요. 주님이 하신 말씀과 같아요. 화 있을진저 외식하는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이여, 너희는 교인 하나를 얻기 위하여 바다와 육지를 두루 다니다가 생기면 너희보다 배나 더 지옥 자식이 되게 하는도다.
사람이 하나님의 역사 중에서 발표하신 모든 진리를 살아낸다 해도 하나님의 형상을 진실로 갖췄다고 할 수 없고, 전능하신 하나님의 말씀과 역사가 말세의 인류에게 베풀어 주신 구원이고 말세 사람들이 하나님의 구원을 받는 유일한 길입니다.